자, 목시랑 모찌가 오, 모, 모 하고 이라서 발음이 둘이가 약간 쓸데없이 헷갈린다는 그런 정도의 파트 시작해보죠. 행복한 눈토끼다. 아, 그거밖에 없어? <laughs> 그거밖에 없어? 여기 있는 이 여우는 이쪽 근처에 가까이 가면 안 되겠죠? 시나몬. <laughs> 목시를 보면 분명히 무서워했을 테니까. 그야 그렇겠지. <laughs> 애기를 데리고 있는데 데리고 가면 안 돼. 아, 그러면은 일단 집에는 맨 마지막에 데려다 놓고 여기부터. 헤이, 여기는 온 거야. 징그러운 남자 토끼는 싫다고? 아, 남자 토끼야? 하, 나 역시 징그러운 여우에게 먹히고 싶지는 않구만.
나도 징그럽다니 나한테 왜 그러는 건데?
너는 얘한테 왜 그래 그럼? 자자자, 싸우지 마요. 목시랑 다들 어울렸으면 좋겠어요. 이런 힘든 짐을 자네 혼자 지는 것인가? 어쩜 이리 대담할 수가. 얘는 자기가 뭐라고 생각하는 거냐? 닌자라든가 아니면 굉장한 무언가? <laughs> 좋은 질문이에요. 얘도 동의하고 있어. 그 모찌마저도 동의를 하고 있어, 이거에 대해서. 리세이쿠. 리세이쿠는 다른 사람들이랑은 엄청 달라 보이는데 어디서 오신 거예요? 난 머나먼 곳에서 왔네. 태양이 뜨는 곳에서. 석양 뒤에서요? 다른 나라에서 오신 건가요? 아니, 난 더 멀리, 난 별들로부터 왔네. 여기 정신이 이상한 애라기보다 그런 애 둘 정도 있구나. 얘랑 엘렌이. 뭐, 외계인처럼? 그럴 수도 아닐 수도. 날 그냥 풀리지 않을 미스테리라고 생각하시게나. <laughs> 저 밖에는 다른 세상이 있네. 난 그곳에서 왔을 수도 아닐 수도. 막 근데 이런 중2병 겪는 애들 있죠 이제. <laughs> 나도 중2 때 이런 애 봤던 것 같아. 중2 때였나 고2 때였나. 네가 온 거 참 보기 싫다. 분명 엄청 짜증날 것 같아. 마마마마마 저럴 때가 다들 있는 거겠죠. 근데 여기는 들어가면 약간 위험할 것 같다. 얘를 데리고. 여기는 약간 위험하니까 조금 있다가 가고, 얘는 위험이 아니고 이 위로는 닫혀있고, 여기 뭔가 이야기가 있네. 표지판에 적힌 걸 좀 바꿔야 되는 걸 생각 안 해? 친절하다. 아니, 모찌는 엄청나게 친절하잖아요. 과하게. 그 친절을 얘가 혼자서 다 몰아서 가지고 있을 정도로 친절하잖아요. 네? 뭘로요? 먹을 게 많은 마을로? <laughs> 얘는 아직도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 안 돼요. 정색. 여우소굴에 칠해져 있던 니언은 폭시가 한 짓일까? 이 표지판은 꼭 지켜내야 돼. 폭시? 폭시? 목시가 아니라 폭시? 목시? 폭시? 번역자의 실수? 일지도 모르겠고, 폭시라는 캐릭터는 아직 본 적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도 지금 아이템이 이제 수명 다한 전구 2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조금 이따가 가야 될 것 같고요. 여기 맨 마지막에 가보자, 여기는. 그러면 여관 한번 보자. 목실 들여보면 다들 놀랄 것 같아. 들어가지 말자. 그야 그렇죠. 그야 그렇지. 일단 여기. 여기가 이벤트 진행이었어? 여기가 이벤트 진행이었어? 여기가 이벤트 진행이었냐? 에이, 가야. 진행되지 않는 것부터 가는 것이 정석. 자, 여기. 안 되네요. 안 되네. 막 그러면은, 집으로. 여기도 진행? 아, 여기도 진행이야? 그러면 죄송합니다. 그러면 여기 먼저. 여기가 아마 제일 상관없을 테니까. 여기라면 분명 먹을 것도 많을 거예요. 원하시는 한번 돌아보세요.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마. 나한테 일해라 절해라 하지마. <laughs> 돌아다녀보겠지만 딱히 내가 말해서 아니니까. 명대사 나왔다. 딱히 네가 말해서 하는 건 아니니까. 명대사라기보다 저거 클리셰네요, 아주 그냥. 자, 일단은 목시를 데리고 왔고, 마마마마 여기. 모찌, 저 여우가 괴롭히는 거지? 주주라도 불러줄까? <laughs> 주주 부르면은 저 목시 못 살아날 건데? 죽을 건데? 아니, 부르지 말아주세요. 목시는 제 친구예요. 친구? 언제부터? 에? 친구 되고 싶지 않으세요? 꼬맹아 들어봐. 여기 주변에 있는 육식한테 먹을 거 준다고 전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건 아니야. 현실성이 떨어진다고. 이미 트리트라는 선례가 있긴 하지만은요. 주전이가 저에 대해서 말하고 간 거죠? 주주 가는 거야? 제 4,000원이에요? 늑대랑 여우를 무지 싫어해요? 이 야밤에 네가 여우를 데리고 다닌다는 사실을 주주가 알면 무지 안 좋아할걸? 무지 안 좋아하는 정도가 아닐 건데? 괜찮아요. 목시를 집에 데려다 주기 전에 먹을 걸 사려고 온 거니까요. 네가 네 엄마냐? <laughs> 이거 그건가? 이 화장은 제 엄마예요? 그거네? 여우한테 먹일 거라 좋은 게 하나 있을 텐데. 어? 구입한다. 블루베리 타르트. 맛있는 간식. 일단은 구입합시다. 돈이 많이 나가긴 하지만 삽시다. 고마워요, 데니. 이제 목시가 좋아할지 한번 봐봐요. 목시, 이거 한번 먹어봐. 이 함 잡숴봐. 뭔데? 블루베리 타르트래요. 한번 먹어봐요. 이거 근데 못 사면은 이벤트가 어떻게 될까요? 못 사면. 한 번은 보고 싶습니다.
돈을 30 있네. 최대한 다 쓰려면 이렇게 써야겠죠? 당근 스프만 6개. 그래서 소지금이 없어. 소지금이 없을 때 이 아저씨 말을 들으면 해서 연주를 해라. 연주를 해라. 공연 들어본다. 알겠어. 줄 돈은 없다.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뭐 드릴 수 있는 게? 아, 괜찮아. 따로 뭘 바라고 공연한 건 아니가 말이야. 그래서 뭐라도 드려야지. 어디 보자. 당근 수프 주는구나. 어쩜 이리 착할 수가. 어떻게든 하루 더 먹고 살 수 있겠구나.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부탁하렴. 오, 당근 수프를 대신 주는구나. 에? 아, 지갑에 돈이 없어요. 정말 나까지 같이 들어가라고? 아, 괜찮아요. 어? 이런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항상 신발에다 5원을 넣어놓고 다니거든요. 하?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신발에다가 5골드, 5원. 이게 비상사태라고? 오늘 밤에 따뜻한 목욕을 안 했다면 하루를 망칠 뻔했는걸요. 내가 널 먹을 때 네 하루가 망쳐질 거다! 이거를 갈아줄 수가 없어. 새 전구가 필요한데, 누군가한테 알려줘야 되나? 어? 이런 이벤트도 있네요. 이때 돈이 없는 경우는. 너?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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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나 이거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 나 별 이야기 없는 줄 알았는데 이야기가 있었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보시던 분들은 일시정지해 가면서 대사를 조금 번거롭겠지만 일시정지해 가면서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런 대사가 있었구나. 목시를 데리고 다니면은 뭔가 많이 달랐어. 목시 데리고 여기도 안 들어왔으니까 이거 이야기 들어볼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귀여운 토끼 롤이라고? 라니, 이런 이야기. 아, 푸딩을 먹어도 돼? 뭐 타 처음 보는 여한테 먹을 거 주는 거야? 손님을 접대하는 거야. 데비풀이 이야기. 마, 이거는 저기 겹치는 거니까. 는 알겠는데, 아, 이런 목시 데리고 다니는 이벤트 제가 회수 못한 게 몇 개 있었네요. 자, 그러면 그 문제의 여기 이벤트 어떻게 될지. 제가 먹을 수 있는 거 블루베리 없지 않아? 자, 못 사! 안 돼, 돈이 없어요. 그냥 내일 돈 드려도 돼요? 그래, 괜찮겠지. 여기 있다, 고맹아. 아? 이렇게 아싸리 외상을 하면 된다는 거. 다시 <laughs> 목시를 버리고 갈 순 없어. 토끼들은 어떻게 매일 이런 밝은 분홍색 보면서 사는 거냐? 새로운 책 좀 찾지 그래? 토끼, 아니 그 여우 속으로는 시커멓더만. 자, 일단은 다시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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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여기서 그리고 그만둔다를, 돈을 이걸 살 수 있는데 그만둔다를 하는 경우 이렇게 됩니다. 자, 블루베리 타르트 함 잡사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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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잡사봐.
그래, 이게 뭐야, 엄청 맛있잖아! <laughs> 초맛있잖아! 표정이 짜증내는 표정이야. 아싸, 해냈다. 목시가 좋아하는 음식을 찾았어요. 전전아, 이거 하나 말해야겠다. 이건 내가 먹었던 고기 중에서 토끼 고기보다 더 맛있는 유일한 거인 것 같다. <laughs> 얘 딴 거 별로 안 먹어본 거 아니야? 거인 것 같다고요? 그래, 내 말은. 에? 토끼고기 안... 역시나. 역시나. 얘도 뒷이야기 있었겠지, 그래, 여우도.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요? 살면서 단 한 번도요? 그치, 트리트도 그랬잖아. 뭔가 이제 막 위협하고 막 그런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뭔가 그런 적 한 번도 없었다고 했고, 얘도. 그래, 내가 먹어본 고기는 저기 마녀들이 사는 마을에서 들어오는 고기밖에 없어. 토끼는 안 팔더라고. 정말 사냥 같은 것도 안 해보신 거예요? 라기보다 모찌를 사냥한 거였겠죠, 여태까지가? 아직도 우리가 무슨 나무키에 살고 있는 줄 알아? 육식도 자기 먹고 싶은 것 정도는 마트에서 사 먹는다고! <laughs> 뭐야 그게! 그쪽이 더 편하니까 그래도 웬만하면 맛있는 걸 먹으면 좋잖아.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고. 하지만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토끼를 먹는 건 아니었어! 특히 너같이 착해 빠진 녀석도 있으니까! 그렇게 착해 빠지면 나도 당연히 주저할 거고 당연히 못 먹을 거고. 목시. 어쨌든 음식은 고맙다. 이제 날 집으로 데려다줘도 좋아? 예. 예. 저 비밀을 아는 사람이 또 있을까? 난 몰랐는데. 아, 근데 이렇게 데니라는 목격자를 만들었어? 그래요. 하지만 주전이가 이 이야기를 믿을지는. 다 같이 친하게 지내려면은 말이야. 어라 어라 어라? 어디 갔어? 얘네들은? 어라? 에이, 밑으로. 아, 내려는 와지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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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여기서부터, 아, 세이브, 아, 나 멍청. 아, 세이브 되돌렸다. 근데 리세이쿠도 지금 이제 잠들었네요. 얘도 잠들었고 말이야. 근데 이제 여기는 이벤트가 진행이 안 돼. 그닥 배고프지 않아. 간식이다. 샐러드를 아끼자. 아, 이쪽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런 이야기는 아, 자, 울지 마. 울었어, 방금. 울먹였어, 울먹였어. 4,000원이도 안 먹고 싶어 했어. 아니야, 분명히 괜찮을 거야. 그럼 드셔보실래요? 아니, 여우는 이런 거 안 먹어. <laughs> 여우 먹습니다. 풀 잘 먹어요, 여우. 나중에 먹어줄게, 불쌍한 샐러드야. 이거는 아끼자. 는 알겠는데, 아니야, 나는 실황자로서 이거는 안 돼. 시간을 돌리는 마법 없고. 세이브를 되돌려서, 어라? 엥? 아, 블루베리 타르트가 있구나. 아, 아까 먹지 않았어?
잠깐 이거 세이브 파일. 세이브를 되돌려서 왔습니다. 아, 되돌려서 왔습니다. 세이브 칸이 3개밖에 없는 건 정말로 고통이야. 우리 집 온 걸 환영해요. 전 여기에 맛있는 걸 항상 싸두고 살아요. 그래, 토끼한테 맛있는 거 말이야. 너 나한테 풀떼기를 먹일 생각은 아니지? 당근이랑 상추도 많고 주스곽도 있고. 주스곽이라고? 너 몇 살이니? 어른도 주스곽에서 주스를 마실 수 있어요. 그래, 꼬맹이처럼 보이고 싶다는 말이지. 전 인생을 너무 빡빡하게 살고 싶진 않아요. 그 누구도 무언가를 하기에 나이가 너무 많다고 생각하는 건 옳지 않아요. 기억하는 게 좋을 거예요. 굉장히 좋은 말인데? <laughs> 굉장히 좋은 말인데? 에이, 너 왜 갑자기 그렇게 화가 나 있냐? 전 시덥잖은 이유로 깔바지는 게 싫어요. 다들 그렇지 않나요? 그렇구나, 미안. 괜찮아요. 그러니까 제 엄청 맛있는 주스곽 주스를 하나 드릴게요. 주스를 마신다고 배고픈 게 해결되진 않겠지만은요. 너 그렇게 태도 확 바뀌는 거 진짜 무섭다. 집에 뭐 먹을 게 있나 한번 살펴봐요. 없다면 가게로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에, 그래. 뭐가 있나 보자. 아무튼 이쪽 이벤트를 편의점에 먼저 가버리면 회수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굳이, 굳이 봅니다. 막 개인적으로는 이제 저쪽의 편의점 루트를 좀 더 좋아하지만은, 자, 여기는 이건 제가 먹을 걸 모아두는 것이에요. 밥으로 뭐라도 만들어줬겠지만 저번 카레 시식밤에 다 써버려서. 진짜 매주마다 우리 먹이려고 카레를 만들 거야? 네, 목시는 항상 토끼고기만 찾는 걸 보면 카레가 입에 별로 안 맞나봐요. 토끼고기는 최고거든. 대체할 만한 걸 아무리 찾아도 없을걸? 야, 너 이제 와서 그렇게 이야기해도 말이야. 이미 다 봐버렸다고 그거를. 음식은 바로 싫다고 하지 말고 한번 보기라도 하세요. 그래, 없다. 미안하다 전전아. 딱히 여기서 먹고 싶은 건 없네. 일단 여기는 없네. 이래놓고 가게로 가겠다라는 게 이벤트가 진행이 되는 거였네요. 그럼 여기는? 이 안에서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달걀 있어? 달걀이면 거부할 수 없지? 실제로 여우들 달걀. 아니요, 미안해요. 아무것도 없지. 날 먹어야겠다. 에이, 안 할 거잖아요? 먹을 거 있나 계속 찾아볼게요. <laughs> 에이, 안 할 거잖아요? <laughs> 그렇다고 실제로 안 해, 얘는. 주스각은 최고야. 꼬맹이들만 먹는 게 아니라고. 내가 항상 지켜줄게, 주스각들아. <laughs> 이것도 이야기가 있네. 그래, 여기가 네가 자는 곳이란 말이지. 창문으로 들어와서 한 입에 먹기 딱 좋은 위치에 있네. 이미 앞문으로 들어와 계신걸요? 굳이 창문으로 들어올 필요 없어요? 정론. 아직도 안 당황하는 거야? 더 무서운 말을 생각해야 하는걸? 아직도 편하고 따뜻해. 그러면은 여기서 이거는 먹자 기자가 있는데 이거 먹는 거 의미가 있을까? 먹어볼까? <laughs> 내가 보는 앞에서 그렇게 밥 먹기냐? 야, 마, 나도 지금 굶고 있다고! 샐러드를 안 먹는 몫이 잘못이죠? 조금 이따 밥 찾아줄게요. 알겠죠? 날 고민시켰고 그걸 내 탓으로 들리니 너 진짜 얄짤없구나 전전아. 아니, 전 순수하고요. 일단 밥은 먹자 그래. 이런. 샐러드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이거는 이런 이야기 있는 거네요. 아, 알겠어요. 이거 이제서야 천천히 보게 된다. <laughs> 저 표정. 막 처음 보는 거니까. 일단 여우는 이런 거 안 먹어. 그래서 샐러드 나중에 먹어줄게.
해서 나와서 이제 아까처럼 그대로 이벤트가 진행된다는 그런 건가요? 막 결국에는 이쪽에 오게 되는 거였네. 아, 얘네들 사라지고 이런 거. 아마 그럼 다시 한번 다 회수해놓고 올라올까나? 엘레니 집으로. <laughs> 엘레니 집은 가보고 싶으니까.
해서.
간단한 이런저런 회수 마치고 왔습니다. 다시 들어오면 또 필요한 거 있어? 돈이 없어! 진작에 많이 샀으면 어떻게 됐을까 싶어요. 저 당근 수프를 특히. 잘 가라. 아무렇지도 않게 쿨하다. 데니 쿨해. 데니는 남자 토끼인가? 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 문제 있어 보이는 얘. 목시는 기다리는구나. 목시는 기다리라고 하는구나. 잠깐 들어갔다 올게요. 얘 이벤트를 먼저 회수할까? 얘 이벤트를 먼저 회수할까? 근데 아니야. 얘 이벤트는 나중에 따로 할 수 있을까? 따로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laughs> 일단은 목시를 데려다 주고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자. 아니면은 세이브를 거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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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서 막 여기다 저장해두고 말이야. 막 일단은 보내줘, 목시를. 그럼 혹시 오늘은 여기서 갈라지네요. 전 남은 거 트리트랑 같이 먹으러 갈게요. 넌 그렇게 늑대한테 참 잘도 대하네? 아, 여우는 늑대를 또 따로 무서워하지. 무슨 소리예요? 전 제 친구들 모두를 다 잘 대하려 하죠. 실제로 근데 목시도 그렇게 받고 있지? 아, 질투하는 건가? 질투하는 건가? 그거 아니야? 내가 널 처음 봤을 때 넌 항상 울면서 도망가곤 했는데 오늘 전혀 울지 않았잖아. 전보다 몇 배는 더 덜 귀여워졌다고. 그게 오늘 널 별로 먹고 싶지 않았던 이유. <laughs> 뭐지? 아. 대댕. 집에 높던 이 내가 이럴 수 있을 줄 알았다. 믿을 수가 없네. 이 야밤에 여우랑 같이 다닌다고? 너 간이 부었구나. 목시는 아무도 안 다치게 할 거예요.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보지? 저런 포식자들이 널 속이려고 어떤 소리 짓거렸을지 상상도 안 간다? 난 누가 거짓말을 하면 알 수 있어. 목시는 안 하고 있고 사실은 여우들 누구도 우리를 먹으려 하지 않아. 무슨 말도 안 돼? 당연히 먹으려 하지. 얘네는 여우잖아. 마을 밖으로 나가는 여우들은 전부 먹으려고 한다고. 생각해봐 쥐쥐 언니. 지금까지 진짜로 잡힌 토끼가 몇이나 있어. 잡힌 토끼가 없는 한 난 여우를 위험하다고 안 볼 거야. 아무도 안 죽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안 죽일 거라는 건 아니잖아. 다들 도망쳐 나온 걸 다행으로 여겨야 돼. 정말 그게 우연이라고 생각하냐? 너희가 잘 도망가는 이유가 우리가 전부 그냥 똥멍청한 여우라서? 아야 여우, 야, 아, 목시도 이렇게 말하잖아. 야, 목시 트리트 때랑은 다르게 목시가 이렇게 또 도발적으로 말을 하는 것도 참 갈등의 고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우리가 그저 너희들 잘 도망칠 정도로 운이 좋아서 그렇지? 그럼 네 기대에 걸맞게 조금 더 노력을 해보도록 해야겠네. 너 같은 놈 눈 감고도 잡는다고? 목시, 진심으로 하는 얘기 아니잖아. 나도 안다고.
봤지? 항상 저런 식이야. 저러고도 아무도 안 먹으려 든다 해봐. 내가 살면서 그렇게 신용 안 가는 말은? 만주? 만주 애칭이 주주. 그리고 데니의 애칭이 당고? 아니, 당고의 애칭이 데니? 모르겠다. 이딴 일로 너랑 모치랑 싸우는 거 보는 것도 지친다. 가족이잖냐? 그러니까 좀 이해하려고 해줘라. 끼지 마, 데니. 나도 모치가 제대로 하고 있다는 걸 알 정도로 충분히 들었어. 단순한 편집 증세에 휘둘리면 안 돼. 좀 서로서로 믿으면서 살아야지. 너도 지금 제 편 드는 거냐? 지금 이 말에 안녕을 신경 쓰는 건 나밖에 없는 거냐고? 난 최소한의 너는 내 편 들어줄 줄 알았는데? 아, 어디가? 아. <laughs> 이 봐라, 그 허접스러운 토끼가 드디어 이쪽으로 와주네. 멍청한 여주제 이땅으로 너희가 포식자를 이 세상 거지같이 만드는 거라고! 너 솔트한테 그따구로 말하지 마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라? 너희들? 너희들 그냥 좀 살아있으겠어. 우리 좀 내버려둬라! 그 성격 참으로 어렵고 안 그러냐, 페퍼? 아, 근데 저거는 그냥 단순하게 솔트한테 저렇게 대했기 때문에 저런 거지. 근데 쟤 어디로 가냐? 저쪽 여우 소굴이잖아. 여우 소굴이잖아, 저쪽. 폭풍이 휘몰아치고 갔다. 폭풍이. 아, 그쵸, 그쵸. 아, 그래, 그래. 반성해라, 너는 좀. 야, 네가 좀 반성해라. 아, 저기, 뭐지. 아까 전에는 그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내가, 전 트리트네 집으로 갈게요. 늑대, 최상위 포식자. 모든 것을 해결해라. 힘으로. 야, 나 사과려고 하고 있잖아! 갈등이 골이 깊어져 있고. 아, 트리트 집에 왔다. 안식을 주라, 트리트. 안녕하세요, 트리트. 늦게 와서 미안해요. 아, 이쪽으로 와서 근데 또 이런 밝게 웃는 표정을. 와서 반가워, 모치. 편하게 있어. 트리트 역히지만은요. <laughs> 마, 일단은, 아, 트리트네 집으로 드디어 왔습니다. 엘레니 이야기는 뭐 파일 1에다가 저장해놨으니까 나중에 보려면 따로 볼 수 있을 거고, 난 그냥 목시를 따로 떼놓는다는 게 나중에 따로 이제 모찌 혼자서 볼 수 있을 방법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뭐 나중에 회수하도록 할게요. 블루베리 타르트가 아직 남아있네? 오케이. 그러면 일단 편하게 냉장고부터. 닭고기랑 남은 카레가 있어. 아, 그리고 우유가 많아. 트리트가 좋아하는 건가 봐. 아, 트리트 우유 좋아하나요? 아, 그렇다는 거는 근데 트리트가 이제 그 데니의 편의점이라고 해야 되나? 거기에 이제 자주 들락거릴 수 있게 되었다는 그런 느낌? 닭고기랑 카레도 아직 있고 이대로. 그럼 닭고기도 이제 여운의 그쪽도 서울 자주 들락거렸다는 이야기. 트리트는 이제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되었다는 건가요? 아, 힐링 회복된다. 아, 진정되는 그림이다. 아, 그리고 이거는 걸어놨네요. 난로 따뜻해. 포근포근 따뜻따뜻 따끈따끈. 여기는 앉으면 이벤트가 시작될지도 모르니까 그런 거 위험하니까 그런 거 무서우니까 앉아도 생각처럼 재밌진 않아. <laughs> 아, 크네요, 확실히. 확실히 크다, 이거 사이즈가. 트리트의 침대 엄청 커.
잠깐 나가볼까? 아, 벌써 가는 거야? 아니요. 그냥 문을 제대로 닫았나 확인한 것뿐이에요. 찬말이 들으면 안 되니까요. <laughs> 변명 잘합니다. 아, 그래. 얼굴, 예, 트리트 얼굴 붉어져. 왜 그래? 트리트랑 더 오래 있고 싶어. 아, 좋네요. 둘이 같이 온천 가는 것도 좋을 건데 이미 여러 번 왔다 갔다 했겠죠, 트리트랑. 자, 이야기해봅시다.